안녕하세요, 자몽스튜디오입니다. 자, 요즘 제가 이 소니의 ZV-1 마크2를 4주 동안 사용하고 있는데요. 4주 동안 사용을 해보면서 이 카메라 생각보다 괜찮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소니 ZV-1 마크2 4주 동안 사용했을 때 어떤 점이 좋았고 아쉬웠는지 그런 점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. 가보시죠. 자, 첫 번째로 화각입니다. 이 ZV-1 마크2의 경우에 18mm에서 50mm까지의 화각으로 촬영이 가능하고요. 선명한 이미지 줌 기능을 사용했을 때는 70mm까지 줌을 당겨서 화질 손실 없이 촬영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이게 전작인 ZV-1에서는 24mm에서 70mm까지 화각으로 촬영이 가능했거든요. 이제 ZV-1 마크2는 18mm까지 더 광각으로 촬영이 가능하게 되면서 조금 더 일상을 폭넓게 담기가 좋아졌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으로는 크리에이티브 룩 기능인데요. 후지필름의 필름 시뮬레이션 기능이 있다면 이 소니에는 크리에이티브 룩 기능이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영상 색감을 조금 더 아름답게 만들고 싶으신 분들이 이 기능을 사용을 하면 되는데요. 소니 ZV-1 마크2 안에는 총 10가지의 크리에이티브 룩 preset이 내장되어 있기 때문에 각자 취향에 맞게 preset을 설정해서 촬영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그 다음으로는 시네마틱 브이로그 설정인데요. 시네마틱 브이로그 모드를 설정을 하게 되면 일단 이 영상의 종횡비가 영화 비율처럼 변경이 됩니다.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색감도 다양한 preset을 통해서 변경을 할 수가 있거든요. 조금 더 영화와 같은 색감과 분위기를 연출하기에 굉장히 좋은 기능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그 다음으로는 내장 3캡슐 마이크 그리고 수음 기능이 다양하다는 점인데요. 이 카메라 이쪽에는 3캡슐 마이크가 이렇게 내장되어 있는데 기본 구성품으로 제공되는 이 윈드스크린을 카메라에 장착을 하면 바람 소리까지 덜 들어가게 해서 이 3캡슐 마이크의 성능을 최고로 발휘할 수 있게 도와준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오디오 수음 모드는 총 3가지가 있는데요. 이 카메라 기준으로 전면의 소리만 들어가게 하는 모드가 있고, 후면의 목소리만 들어가게 설정하는 모드가 있고, 이 전면과 후면 전체적으로 들어갈 수 있게 수음을 해주는 모드가 내장되어 있습니다. 상황에 맞게 모드를 설정해서 사용을 하시면 되겠고요. 그리고 이 카메라 굉장히 컴팩트한 사이즈와 작은 무게가 강점입니다. 일단 뭐 작은 가방에도 잘 들어가고 주머니 속에도 그냥 잘 들어가거든요. 그리고 스마트폰보다 좀 작은 크기다 보니까 어디서든 좀 휴대하기가 편리하고요. 무게도 292g인데 스마트폰이랑 크게 차이가 나지 않는 무게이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휴대성이 굉장히 좋은 카메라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. 그 다음으로는 터치 조작 기능이 있는데요. 이 터치 조작 기능을 활성화시키면 조리개, 셔터 스피드, ISO 같은 기본 설정을 터치 한 번으로 조절할 수가 있고, 그리고 이 LCD 좌우에 붙어있는 설정들이 있습니다. 영상 녹화라든지 소프트 스킨이라든지 오디오 수음 모드 이런 것들이 있는데, 이런 것들도 터치 한 번으로 다 조절을 할 수가 있고요. 이 카메라가 아무래도 이 다이얼이랑 버튼들이 좀 작아서 촬영할 때마다 조절하기가 좀 불편합니다. 그러다 보니까 터치 기능을 조금 더 잘 쓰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. 그 다음으로는 터치 트래킹 기능이 있습니다. 제가 이 기능을 보고 정말 놀랐는데요. 이게 화면에서 움직이는 피사체를 터치하면은 그 피사체를 알아서 추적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게 피사체 인식도 굉장히 잘하고, 제가 제일 놀랐던 게 뭐냐면 이 피사체가 화면에서 살짝 나갔는데도 다시 들어왔을 때 초점을 그대로 다시 잡더라고요. 그래서 소니 정말 기술력이 대단하구나 라고 느끼게 되었습니다. 그 다음으로는 손떨림 방지 기능인데요. 아쉽게도 ZV-1 마크2는 광학식 손떨림 방지가 아니라 전자식 손떨림 방지를 채택하기는 했는데 그래도 일상적인 모습을 촬영할 때 흔들림을 꽤나 잘 잡아주는 모습이었습니다. 한번 이거는 샘플을 비교해 보시죠. 자, 그 다음으로는 제품 리뷰 모드가 있겠습니다. 이 제품 리뷰 모드를 활성화하게 되면은 이 화면에 사각형 박스가 생기게 됩니다. 이때 이 박스 안에 이 피사체를 가까이 가져가게 되면은 ZV-1 마크2가 정말 빠르게 초점을 맞추더라고요. 소니 카메라 자체가 원래부터 AF가 굉장히 빠르긴 한데 피사체를 가까이 가져갔을 때도 멀리 있는 얼굴에 초점이 맞는다던가 그런 경우에 이 제품 리뷰 모드를 사용하면은 굉장히 효과적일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 다음으로는 배경 흐림 모드입니다. 이 배경 흐림 모드를 활성화하게 되면은 이 ZV-1 마크2가 소프트웨어적으로 아웃 포커싱 효과를 주게 되는데요. 이 배경 흐림 모드는 총 두 가지 모드가 있기 때문에 상황에 맞게 적절하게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근데 저는 잘 안 쓰긴 하고요. 그리고 이건 정말 꿀 기능인데 바로 소프트 스킨 기능입니다. 이 소프트 스킨 기능은 low, mid, high 총 세 가지 단계로 조절이 가능한데 이게 정말 효과가 좋거든요. 그래서 후보정 단계에서 피부를 막 밀어야 되거나 그럴 필요가 전혀 없이 피부가 안 좋은 사람들도 얼굴 공개하는 그런 브이로그를 찍을 수가 있게 해주는 아주 착한 기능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 이 소프트 스킨 기능은 사진이랑 영상이 모두 적용이 가능하고 대신 영상의 경우에는 선명한 이미지 줌이 켜져 있는 상태에서는 자동으로 꺼진다는 점 좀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저는 개인적으로 소프트 스킨 기능은 로우나 미드를 추천드리고요. 하이 같은 경우에는 정말 효과가 강하긴 한데 저 같은 사람들은 좀 이질감이 심하게 들어가지고 많이 안 쓰게 되긴 하더라고요. 그리고 이것도 정말 꿀 기능인데 내장 ND 필터가 탑재되었다는 겁니다. 이 ND 필터 같은 경우에는 대낮에 밖에서 촬영할 때 너무 밝아서 결과물이 전부 다 날아간다, 하얗게 떠버린다 이럴 때 사용하기 정말 좋고요. 기본적으로 자동 모드로 영상을 촬영하지 않고 매뉴얼 모드로 촬영할 때는 24프레임은 셔터 스피드가 50분의 1초, 30프레임은 60분의 1초, 60프레임은 125분의 1초 이런 식으로 셔터 스피드를 세팅하는 게 자연스러운 모션 블러 효과가 나기 때문에 눈이 아프지 않고 자연스러운 영상이 나오게 되거든요. 그래서 이 밝은 야외에서 해당 셔터 스피드 값을 유지하고 싶을 때 이 내장 ND 필터를 사용하시면 됩니다. 저도 그래서 야외에서 촬영할 때는 웬만하면 다 이 내장 ND 필터를 켜고 촬영을 하는 것 같아요. 안 그러면은 셔터 스피드를 유지할 수가 없고 ISO를 100으로 낮추고 조리개를 좀 조여도 다 막 날아가서 ND 필터를 사용하는 게 굉장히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이 ZV-1 마크2의 동반자, 바로 이 슈팅 그립 설명을 안 할 수가 없겠죠. 이 슈팅 그립은 ZV-1 마크2와 블루투스로 무선 연결을 통해서 사용할 수가 있고요. 여기에는 사진 촬영 버튼, 영상 녹화 버튼, 줌인 줌아웃 버튼, 커스텀 버튼, 잠금 레버가 있는데 제가 좀 놀랐던 게 이 사진 촬영 기능 같은 경우에 그냥 누르면 바로 찍히는 게 아니라 반셔터 한번 눌렸다가 더 꾹 누르면 촬영이 되는 그런 기능까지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신기하더라고요. 그리고 이 슈팅 그립 같은 경우에는 세로 촬영, 요즘 인스타나 틱톡 이런 세로 영상, 세로 콘텐츠가 굉장히 핫하기 때문에 이 슈팅 그립을 체결한 상태로 세로 촬영이 가능하도록 이렇게 헤드가 돌아가는 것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하면은 세로 촬영을 할 수가 있겠죠. 자, 그리고 여기 커스텀 버튼은 기본적으로는 배경흐림 모드가 현재 설정되어 있는데 이 C1 버튼을 원하는 기능으로 변경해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. 그러니까 커스텀 버튼이겠죠. 그리고 이 ZV-1 마크2 같은 경우에는 스마트폰으로 소니 크리에이터스 앱을 다운받은 다음에 원격으로 카메라의 설정값을 변경하거나 촬영을 진행하거나 그런 식으로 다양하게 활용할 수가 있다는 장점도 있습니다. 그리고 이 ZV-1 마크2 같은 경우에는 바디를 재활용 플라스틱으로 제작을 하고 이 윈드스크린도 이 재활용 폴리에스테르로 만들었다고 하더라고요. 그리고 지금은 없는데 카메라 포장 박스 있잖아요. 그것도 다 종이로 돼 있어가지고 환경을 생각하는 모습을 잘 보여주는구나, 뭐 이런 생각도 들었습니다. 아무튼 제가 이런 기능들을 많이 활용을 해서 4주 동안 ZV-1 마크2로 많은 촬영을 좀 진행을 해보고 있는데요. 이 사용을 좀 해보니까 누구나 예쁜 영상을 담을 수 있게 만들어주는 그런 카메라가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전체적으로 사이즈가 굉장히 컴팩트한데 기능은 정말 다양한 게 많이 들어가 있거든요. 충분히 살만한 카메라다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래도 단점이 없는 건 아닌데요. 이게 배터리가 항상 배터리가 좀 그렇긴 한데 배터리가 용량이 좀 작기 때문에 이 카메라를 활용해서 뭐 촬영을 하루에 자주 한다면 적어도 여분의 배터리 한 개나 두 개 정도는 추가 구입을 하시는 거를 강력하게 추천을 드립니다. 안 그러면은 정말 배터리가 없어서 촬영하고 싶은데 촬영 못하고 그런 상황이 올 수도 있어요. 그리고 이게 외부 도장이 견고한 것 같진 않아요. 외부 충격에도 좀 약한 것 같다는 모습을 보여주긴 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뭐 어디 부닥치거나 흠집이 나지 않게 조심히 다뤄서 사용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은 이렇게 ZV-1 마크2 제가 한 달 동안 사용해 보면서 느낀 점이나 주요 기능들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는 시간을 가졌는데요. 앞으로도 ZV-1 마크2의 다양한 기능을 쇼츠로 만들어서 업로드 한다거나 컨텐츠를 제작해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. 다음번엔 더욱더 발전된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.